천구백오십 년생 올해는 당신의 지혜가 빛을 발할 시기입니다. 오래된 경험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건강에 조금 더 신경 쓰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 보세요. 평소에 하지 않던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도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. 운이 따르는 해이니 도전해 보세요. 천구백육십이 년생 변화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직장이나 가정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가 올 것입니다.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할 준비가 되었으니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. 작은 성공이 모여 큰 결실로 돌아올 것입니다. 재정적인 부분에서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생 올해는 당신에게 중요한 인간관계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예상되며 그 만남이 큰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직장에서의 기회가 많아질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. 건강은 꾸준히 유지되겠지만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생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. 새로운 프로젝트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재정적인 면에서도 운이 따르니 새로운 투자나 사업을 고려해 보세요. 다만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생 올해는 자신감이 중요한 해입니다. 당신이 믿고 있는 것을 밀고 나가면 그 결실은 분명히 따를 것입니다. 사랑과 우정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으며 새로운 시작을 고려해도 좋은 시기입니다.